오늘 사야겠다.
난 저기 있을게. 필요하면 불러. 공격 중이야. 나 공격받고 있어. 퍼스트 블러드. 꽤 빠른데? 장전 이쪽에 적.
챔피언이 데이터 풀에서 빠져나가서 친구들. 걱정하지 마.
발각됐다. 공격받는 중이야. 공격받고 있어.
도와줄래?
실드 충전 중.
너 왜 얘 못 보고 왔냐, 근데?
시안에 적 발견. 수류탄. 장전 중. 공격받고 있어.
별로 다치지 않았네.
당했다. 알립니다. 킬 리더가 바뀌었습니다.
새로운 킬 리더는 곧 새로운 데이터지.
쇼핑 좀 하자고. 치료 중이야. 내가 잘 챙겨주는 거 알잖아.
뭐야?
나만 이제야 잡았네.
진짜잖아?
파편 수류탄! 총 쏘는 중이야.
온다. 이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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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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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총 맞고 있다. 장전 중. 적을 데이터 풀에서 제거했다.
내 목표를 해쳐.
잘했어.
방금 게 마지막이었어.